자, 여기 다이아그램을 보시면은 피난 안전구역이 있고 여기 부분이 특별 피난 계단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피난 안전구역의 설계 기준을 보니까요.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축주와 건축 실무인에게 꼭 필요한 브이아이피 강의 백 강을 꼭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건축법 개정이 입법 발의된 내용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건축법에서 칠십사 회 시간에 여러분에게 피난안전구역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준초고층 건축물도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해야 되는 그런 내용으로 이월 이십이일 날 입법 발의가 됐습니다. 자, 건축법 개정에 관련된 입법 발의가 되면 이 내용이 백 퍼센트 입법으로 되는 경우가 있고요. 입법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내용은 처음 입법 발의된 내용이 아니라 두 번째 입법 발의된 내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입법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준초고층 건축물의 피난안전구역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건축법에서 칠십사 회 시간에 피난안전구역에 대해서 좀 설명을 했는데요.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하게 되면 준초고층 건축물이 있습니다. 준초고층 건축물은 삼십 층 이상부터 사십구 층까지를 준초고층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고층 건축물을 보게 되면은 대부분이 사십구 층까지 이렇게 설계를 해서 시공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오십 층부터는 초고층 건축물이 되기 때문에 이 초고층 건축물부터는 건축법에 대한 적용이 상당히 좀 강화되고 세지기 때문에요. 대부분이 사십구 층에서 마무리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준초고층 건축물이 삼십 층 이상 사십구 층까지인데요. 자, 초고층 건축물은 의무적으로 피난안전구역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준초고층 건축물은요, 계단 규정을 맞추면 피난안전구역을 설치 안 해도 됩니다. 이게 바로 현행법 규정인데요. 뭐 계단 및 계단 참이, 공동주택은 천이백, 일반 건축물은 천오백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계단 규정에 맞춰서 설계를 하게 되면 이 피난안전구역을 설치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이 문제 때문에 이번에 입법 발의된 것 같습니다. 자, 피난안전구역을 보시면 건축물 전체 층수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층에서 위로 오 개 층, 아래로 오 개 층 이렇게 이 범위 내에서 한 개 층을 피난안전구역으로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자, 이 피난안전구역 층에 뭐 기계실, 전기실, 설비실 이런 부분들은 같이 설치할 수 있는데요. 뭐 주거를 같이 설치한다든가 이런 내용은 안 됩니다. 그래서 피난안전구역을 한 개소 이상 설치를 해야 되는 부분이 현행법 규정인데, 자, 그런데 준초고층 건축물이 사십구 층이어도 계단 규정을 맞추면 이 피난안전구역을 설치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이 문제가 현장에서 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공동주택에서 특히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이 내용을 개정하자고 이번에 입법 발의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입법 발의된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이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이미 입법 발의된 내용이 있습니다. 김두관 의원이 고층 건축물 피난안전구역 의무화에 관련된 건축법 발의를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한번 했는데요. 이번에 다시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또 한 번 입법 발의가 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당시에 삼십 층 이상의 고층 건축물일 경우에 화재 진화에 사용하는 고가 사다리차가 닿지 않는 이런 사각지대가 많기 때문에 혹시 이런 화재가 발생했을 때 구조의 어려움이 이어져 이에 따른 인명피해가 우려가 높다, 이런 지적이 있었고요. 실제로 이런 준초고층 건축물의 공동주택에 화재가 났는데 이 사각지대가 있어서 피해가 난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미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입법 발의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다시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입법 발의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건축법개정 입법 발의인데요. 더불어민주당의 허영 의원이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열한 명이 입법 발의에 참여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간단하게 살펴보시면은 앞서 설명한 내용과 좀 동일합니다. 피난안전구역에 관련된 고층 건축물 기준 이 이분의 일 지점의 상하 오 개 층 이내에서 한 개소 이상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하도록 하게 되어 있는데, 직통계단이 설치된 때에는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현행법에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 이런 내용으로 이월 이십이일 입법 발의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은 이에 층수가 오십 층 미만이거나 높이가 이백 미터 이하인 준초고층 건축물일 경우에 한 개소 이상의 피난안전구역을 반드시 설치하도록 법률에 직접 규정함으로써 고층 건축물의 경우 예외 없이 층수와 높이를 고려하여 피난안전구역 설치를 의무화하는 것이다. 이렇게 입법 발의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건축법 오십 조의 이 제일 항 전단에 관련된 내용이 의무적으로 꼭 피난안전구역을 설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규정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입법이 되게 되면 준초고층 건축물부터 무조건 피난안전구역을 의무적으로 설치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건축물의 피난안전구역을 중간층에 설치를 하게 되는데요. 이 피난안전구역에 관련된 설계 기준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다이아그램을 보시면은 피난안전구역이 있고 여기 부분이 특별 피난계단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피난안전구역의 설계 기준을 보니까요. 건물 내부에서 피난안전구역으로 통하는 계단은 특별 피난계단 구조로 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 보시면은 계단이 있고요. 계단 앞에 전실이 있습니다. 전실이 있고 배기구가 있고 급기구가 있죠. 이 건물 내부에서 피난안전구역으로 들어가는 이 계단이 특별 피난계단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피난안전구역에 연결되는 특별 피난계단은 피난안전구역을 거쳐서 상하층으로 갈 수 있는 구조로 설치를 해야 된다.
이게 이제 피난방화구조 규칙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아래층에서 위로 올라와서요. 올라와서 피난안전구역을 거쳐서 다시 그 위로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피난안전구역이 중간층에 있다면은 아래층에서 위층으로 올라갈 때에 피난안전구역을 거쳐서 특별 피난계단의 형식으로 위에 올라가야 되고요. 위에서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로 이 피난안전구역을 거쳐야 위아래로 올라갈 수 있게끔 계단의 구조와 전시를 마련해야 된다. 이 부분이 이제 피난안전구역에 관련된 설계 기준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테크니컬하게 이 피난안전구역이 위에 층에서도 내려올 수도 있고 아래층에서도 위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피난안전구역에서 일시적으로 대피해서 구조가 될 때까지 여기서 대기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요. 이 계단은 특별 피난 계단으로 방화문을 두 개를 설치를 하고, 그리고 이 계단에서 철저하게 분리되게끔 이렇게 설계를 해야 되는 부분이 다이아그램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간단하게 피난안전구역에 관련된 입법 발의된 내용을 좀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이 더 디테일하게 공부를 하시려면은 건축법 해설 칠십사 회에 고층 건축물의 피난안전구역에 관련된 내용을 제가 해설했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은 구체적으로 피난안전구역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공동주택을 설계를 할 때에 삼십 층 이상 되는 공동주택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공동주택을 설계를 할 때도 이 피난안전구역에 관련된 법령을 확인하시고, 이게 이제 입법 발의가 됐기 때문에요. 뭐 빠르게 되면은 올 하반기나 이 내용이 시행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난안전구역이 우리가 공동주택이라든가 이런 주택사업을 할 때에 일종의 좀 파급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살펴보고 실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날 입법 발의된 내용을 좀 여러분에게 소개를 했는데요. 또 다음 시간에 또 건축 뉴스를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